이거 커피 잘 돼요. 동네마다 하나씩 있어. 저거만 다니는 것 같아. 딴 데는 안 돼요. 여기 커피빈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는데 안 돼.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스타벅스가 원래 여자들 충성자들이 많았잖아요. 브랜드 충성자들. 근데 이제 그게 시들어진 것 같아요. 질릴 때도 됐죠. 여긴 커피빈이에요. 없어요, 사람. 그래서 이 바꿔야 돼, 커피빈 이름. 노인네빈. 노인네빈으로. 대체적으로 나이가 up됐어요. 한 20대, 20세 정도. 근데 젊은 사람은 거의 없어요. 아줌마들, 할머니들. 인테리어도 좀 개선을 해야 되는데 너무 칙칙해요. 저 브라운색이 멋있긴 한데 자꾸 보면 다방 색깔 있죠? 역시 그 노란색 간판이 좋은 것 같아요. 색상에서 이겼어, 색상에서. 스타벅스도 그 녹색이 이제 조금 유행색이 아니에요. 시대마다 그 색이 있는데, 이제 환경 뭐 그런 쪽으로 할 때는 브라운이나 녹색이 좋은데, 지금은 불경기잖아. 불경기일 때는 색이 화려하죠. 사람들은 옷이 칙칙해지고 대신 간판 이런 건 화려해져. 우리나라는 다 보세요. 이 무채색 계통이 많아요. 왜 그러냐? 남 앞에서 날 드러내기 싫어해요. 자신감 상실의 시대라 그러나? 그렇습니다. 그런 관계가 많아요. 색과 경제 이런 데 관계가 많아요.
그래, 여기가 최초로 차를 안 집어.
여기는 광장동입니다.
정말 아파트에서 이렇게 조경을 해놨어요. 이렇게. 오래됐어요. 뭐 조경 대상 받았대요. 예전에. 길치고는 예쁘죠? 사람들이 많이 돌아왔어. 차도 좀 늘었어요. 이제 이쪽으로 한강이에요. 한강은 아무데나 다 들어갈 수 있어요. 이게 다 저쪽이 한강이니까 중간에 길마다 다 들어가도 한강이에요. 한강 시민공원. 한강과 가깝습니다. 여기. 조금 걷다가 들어가도 돼요. 이쪽으로 가면 무조건 아차산이에요. 오른쪽으로는 아차산, 왼쪽으로는 한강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는 그냥 평범한 서울거리예요. 광장동입니다. 인구는 한 34,000원 정도 돼요. 어제 축구 보고 늦게 잤어요. 늦게 일어났어요. 축구 보고 뭐 하다 보니까 5시가 됐어요, 새벽이. 아, 늦게 잤어요. 영화도 좀 보고. 영화가 너무 많아요, 종류가. 넷플릭스. 그러다 보니까 이 선택장애가 와요. 끝까지 다 보는 게 별로 없고. 여러분도 그러신지 모르겠어요. 꽂히는 게 있긴 있어. 있는데, 그건 끝까지 보는데, 아유, 중간에 늘어지는 게 많아. 그죠?
자, 바나나 지금부터 2개 6,000원 빨리 자, 빨리 잘 먹고. 자, 2개 6,000원, 2개 6,000원, 자, 오시세요.
마트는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. 조그만데, 이 전체 통틀어 저기밖에 없어요. 여기는 마트 하나 더 큰 거 들어오면 잘 될 텐데, 마트가 없어요. 상가가 많지 않아요. 광장동입니다. 정성안주 김밥집이 여기 잘 돼.
두레주르 투썸플레이스 파리바게뜨. 그 빵집이 많아요. 여기는 스타벅스인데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네요. 집에서 안 되나요, 공부가? 투썸플레이스. 여기가 조금 나아요. 스타벅스보다는 사람이 좀 더 있어. 파리바게뜨는 늘 잘 돼. 손흥민 커피죠, 이거? 파리바게뜨. 잘 돼요. 잘 돼. 싸니까 일단. 손흥민이 일주일에 3억씩 벌잖아요. 야, 근데 집에만 있잖아요. 그런 거 보면 착해. 나는 그 일주일에 3억 벌면 <laughs> 집에 안 붙어 있을 것 같은데. 일주일에 300만 벌어도 좋겠어요. 노는 데도 있고 하는 데도 있고, 자전거 푼데, 야, 자전거 하나 사고 싶긴 해요. 중고차보다 비싸요, 자전거.
우리 전 재산도 다 합치면
그래도 건너가야 되나, 어떻게 해야 되나? 그냥 건너갑시다. 야, 이건 뭐야? 알고 오토바이가 예뻐. 장애자유행인가? 광장동입니다. 볼 거 없어요. 그냥 상가도 조금 하고 뭐 이런 것만 많아요. 공원같이 옆에. 녹지 공간은 잘 돼 있어. 녹색은 아주 모르시는 분 많더라고요. 이 광장동. 이름은 뭐 광장인데 광장은 없어요, 이런 거. 광나루에서 왔겠죠? 이름이 광장. 여기 이제 갈라지는 사거리예요. 올림픽대교 있고 V 사거리, 그 다음에 동서울터미널 거기가 쭉 가면 건대예요. 돌아서 동국대학교. 이건 강변역 가는 길이고.
숲속으로 걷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도시 걷는 것보다. 먹을 만한 게 없어요. 아차산길로 가야겠네. 돌아서. 재미없어. 동네죠, 뭐. 아까 일본 거 라이브 보니까 도쿄. 아니, 한국 사람이 더 많아요. 일본 사람보다. 관광객. 딱 티나잖아요, 한국 사람. 흰색 아니면 검정색 계열 옷에다가 털털하게 입고 다니는 거. 딱 티가 나. 오늘은 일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. 광장동이에요. 건너면 구의동이에요. 건너면 구의동. 여기는 광장동. 야, 잘 돼요. 교촌은. 괜찮습니다. 별걸 다 팔아요. 이제 뭐 떡볶이, 뭐, 그전에 햄버거도 팔았는데 햄버거는 안 하더라고. 망했어요. 근데 이쪽 가면, 저 골목으로 들어가면 구의동 먹자 골목에. 아, 바람 시원하다, 좋다. 정말 좋아요, 여러분. 집에 있기는 아까운 날씨입니다. 바람이 부는데, 아, 시원해요, 정말. 공기도 맑고. 차가 적잖아요, 일단. 상가들 거의 다 노네요.
바이크가 나왔네. 노땅들. 클럽 있더라고요, 저기 무슨. 멋있나, 저렇게 하고 다니면? 할리 데이비슨. 이쪽으로 올라가면 아차산입니다. 아차산. 무슨 정자 같은 게 하나 있고요. 여기서도 이제 아차산 갈 수 있어요. 이쪽은 구의동에 있나요? 구의동. 여기는 광장동. 길 하나 사이에 놓고, 여기 녹색길이에요. 도로도 예쁘게 해놨어요. 이렇게. 광진구는 이 녹지 조경을 잘하는 것 같아요. 그쪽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다른 동네와 달랐어요. 구리시도 그랬는데, 제가 살던 동네.